안녕하세요. 승소를 위한 꿀팁 이정현 변호사입니다. 이혼 위기로 빠져드는 부부싸움의 유형 5가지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혼 위기를 부르는 부부싸움 유형 제5위, 집안일. 집안일 가지고 부부싸움 많이 하죠. 빨래, 설거지, 청소, 왜 나만 하냐, 너 왜 안 하냐, 뭐 이런 거 가지고 계속 싸웁니다. 기껏 또 남편이 힘들게 했어. 아, 이게 제대로 한 거냐, 이거 설거지 하나도 이거 안 됐고, 뭐 청소했다 그러는데 뭐 그대로고 난장판인데 뭐 한 거냐 안 한 거냐, 또 불만. 안 하면 안 한다고 불만, 해놓으면 잘못했다고 불만. 굉장히 치열하게 싸우는 일이기도 해요. 고위직 전문직의 부부도 집에서 싸우는 이유가 이거예요. 집안일 왜 나만 설거지해, 너 왜 청소 안 해? 은근히 위험한 싸움입니다. 5위에 올려봤습니다. 제 4위의 이유, 욕구불만에 의한 부부싸움. 성적인 접촉, 또 부부관계라고 부르죠. 그러니까 성관계가 좀 어느 정도는 좀 있어야 되잖아요. 부부관계라면 서로 생각하는 횟수, 주기, 방식이 다 달라. 잘 안 맞아요. 그런데다가 뜸해지기까지 해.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났다, 혼인기간이. 그 다음에 출산이 이루어졌다. 그때부터는 급격히 줄어들고 그거를 이혼 사유로 주장하는, 불화의 시발점으로 주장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내 쪽도 얘기를 들어보면 별로 느낌이 없어. 즐겁지가 않아. 성관계 고통뿐이야. 그런 걸 많이 호소해요. 그러면은 뭐 병원이나 뭐 심리 전문가나 이런 걸 통해서 좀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게 방치가 돼요. 계속 악화가 되죠. 그러다 보면 이런 이제 성관계 문제로 인해서 굉장히 미궁에 빠지는 혼인관계가 꽤 많은데요. 제가 사건을 해보니까 이혼 사건 중에 한 40% 정도는 이런 성적 문제 꼭 있습니다. 아내가 너무 거부해서 불륜 행위를 하게 됐다, 아니면 성매매를 하다가 발각이 됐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성적 접촉의 어떤 부재, 이혼으로 가는 부부싸움 유형 4위에 올려봤습니다. 자, 이혼에 이르는 부부싸움 유형 제3위, 육아 문제. 아이가 태어난 지 이제 얼마 안 됐잖아요. 한 0세에서 한 3세까지 정말 힘들잖아요. 엄마들 입장에서는 어때요? 하루 종일 애를 눈을 뗄 수가 없잖아요. 하루 종일 시간과 내 뭐 모든 게 다 쏟아붓는 시간이란 말이에요. 근데 남편은 밖에 있잖아요. 일하고 오니까 남편도 그 돈 벌어서 아이 키우고 아내 먹여 살리려고 밖에서 돈 버는데 알긴 알아. 아내도 아는데 당장 내 눈앞에 이 펼쳐진 이 육아 문제 이런 것 때문에 부부싸움이 벌어지고, 또 어떤 경우는 남편이 퇴근을 해서 육아를 또 강요를 당해. 남편도 힘들잖아요. 솔직히 바깥 일 하고 왔으면 좀 쉬고 싶은데 육아 안 도와주면 난리 납니다. 그거. 물론 육아 문제라는 게 좀 일시적이긴 해죠. 아기들이 좀 많이 어렸을 때 얘기이긴 하지만 그때 이혼하는 경우 많고 우울증, 스트레스 호소하는 분 상당히 많습니다. 3위에 올려봤습니다. 자, 이혼 위기에 빠뜨리는 부부싸움 유형 제2위, 돈 문제. 당사자들은 1순위로 항상 올리죠. 돈 문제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뭐 남편은 사업한다, 뭐 처갓집에서 왜 나를 안 도와주느냐, 다른 직업 할 수 없느냐, 왜 이렇게 힘든 거 돈도 안 되는 거 하고 앉았냐, 시간도 하나도 할애하지 못하는 왜 그런 직종에서 힘들게 일하고 있느냐, 돈 문제, 직업 문제 이런 거 가지고 싸움이 지속되는데, 이 문제는 당사자가 쉽게 해결하기가 어려워요. 돈 많이 안 벌고 싶은 사람 어디 있어요? 뭐 우리 아내 입장에서는 내가 처갓집이 정말 넉넉하면 남편 도와주고 싶잖아요. 근데 마음과 그 능력은 차이가 있잖아요. 근데 그걸 불만을 해. 그거 가지고 싸워. 끊임없는 싸움이죠. 해결책이 없는 싸움. 돈 문제, 이혼에 이르는 부부싸움 2위에 올려봤습니다.
자, 이혼 위기에 빠뜨리는 부부싸움의 유형 대망의 1위, 성격 차이. 다 떠나서 성격이 다 다를 수밖에 없죠. 남자 여자가 서로 생판 모르는 사람이 만나 자라온 환경도 다르고 나이도 다르고 항상 갈등이 생기게 마련이에요. 근데 그걸 해결하는 방법이 없는 거죠. 해결을 못하는 겁니다. 가치관이 달라. 삶을 바라보는 가치관. 그런데 나는 남편인데 내향적이에요. 사람 만나는 걸 안 좋아해. 조용히 독서, 휴식, 감상 이런 것들을 하고 싶은데 아내는 일주일에 한 번씩은 모임에 가야 돼. 떠들고 술 먹고 음주, 가무 이런 걸 좋아해. 인정하고 같이 살면 되는데 조화롭게 이걸 강요를 한단 말이에요. 비난을 하고, 너는 왜 그 모양이냐, 너는 왜 집에만 들러붙어가지고 집에서 무슨 집벌레도 아니고 왜 그러고 있느냐. 남편 입장에서 아내 보고 너 왜 이렇게 밖으로만 떠도냐, 애는 나보고 보라는 거야. 애는 이제 밥 못 먹어서 울고 있는데 너는 어디가 있냐, 너는 친구들하고 술 먹고 다니고 있느냐. 이게 계속 충돌이 벌어지는 거죠. 해결을 할 생각은 없고 계속 싸움이 나는 거예요. 이런 부부싸움들은 좀 지속되는 거예요. 해결책이 시원하게 없어요. 계속 지속돼요. 이렇게 지속되는 소소한 부부싸움이 결국 이혼으로 가는 열차의 티켓이 돼버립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고맙습니다.